안녕하세요. 우리동네차차차 임종환입니다. 이번에 저희 삼촌에게 전화가 왔어요. 주차장에 주차해둔 이제 삼촌 차량을 다른 차량이 뒤에서 빵 박았다고 합니다. 다행히 뭐 주차된 차량이라서 인명피해는 없었고, 당연하게도 상대방 과실 백 퍼센트였고 저희 삼촌 차량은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런데 저희 삼촌 차량은 이제 출시가 된 지 삼 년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이에요. 뭐 현재는 이제 사고 수리가 이제 잘 되었고, 그동안 삼촌도 이제 렌트카를 사용하면서 뭐 크게 불편함은 없었지만, 추후에 삼촌이 이 차량을 중고차를 판매할 경우 완전 무사고 차량과 이번 사고 때문에 감가된 삼촌 차량의 판매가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. 저희 삼촌 차량은 이전까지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. 이때 중고차로 판매할 때 이 손해보는 이 상황에서 저희 삼촌이 그 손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될까요? 절대 아닙니다. 그렇다면 나의 소중한 차량이 사고가 나서 향후 판매할 경우 이 시세가 하락되는 이 금전적 손해는 누구에게 보상을 받아야 될까요? 바로 중고차 시세하락 보상액, 즉 격락손해입니다. 격락손해란 사고 이후에 내 차량이 중고차 판매되는 시세에서 손해를 보는 이 비용을 보상을 받는 겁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과 사고 차량의 판매가의 차액 손해를 보험사에서 보상을 해주는 거죠. 격락손해는 이천십구 년도 오월 이전과 이후로 새롭게 개정돼서 이전보다 받을 수 있는 차량이 늘어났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 격락손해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첫 번째로는 출고된 지 오 년 이하의 차량들만 가능하고요. 두 번째, 수리비가 사고 당시 차량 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한 경우, 보험사 가액이 천만 원일 경우 이십 퍼센트인 이백만 원을 초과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세 번째 조건은 나의 과실이 삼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받을 수 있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격락손해를 받을 수 있는 기본 조건이 갖추신 겁니다. 자, 이 격락손해 보상 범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첫 번째, 출고 일 년 이하는 수리비용의 이십 퍼센트요. 두 번째, 출고 일 년 초과 이 년 이하는 십오 퍼센트. 세 번째, 출고 이 년 초과 오 년 이하는 수리비용의 십 퍼센트. 예를 들어서 수리비용 오백만 원 발생 시 일 년 이하 차량은 백만 원, 일 년 초과 이 년 이하 차량은 칠십오만 원, 이 년 초과 오 년 이하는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자, 이 금액은 차량의 수리비용, 렌트비용, 그 다음에 뭐 병원, 통원치료비용 모두 다 받고 이 격락손해는 따로 보상을 받으시는 겁니다. 만약 말씀드린 보상액이 부당하게 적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법적으로 누구나 소액소송을 진행을 해서 판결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무조건 이 소액소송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. 내 차량의 프레임, 즉 뼈대의 데미지로 인한 수리가 되었다면 가능한 부분이고요.
내 차량의 프레임이 수리가 되었고 보상 비용이 적다고 판단이 된다면 법적인 소액소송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, 변호사를 선임하는 방법. 이 방법은 변호사를 선임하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비용이 발생이 돼요. 그리고 무조건 이긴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자칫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발생될 수 있어요. 두 번째, 개인적으로 소액소송 절차를 밟는 방법이에요. 자, 개인적으로 소액소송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, 약간의 시간만 투자한다면 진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. 두 가지 방법 모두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. 우선 중고차 시세 하락 감가되는 부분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, 중고차 시세 감가 하락 증명서 또는 자동차 시세조사 확인서라는 서류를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죠. 이 서류는 전문가에게 내 차량을 감정을 받아서 실제로 중고차 시세보다 내 차량이 감가가 되는 부분을 공식적으로 증빙을 받는 거예요. 이 서류를 법원에 제출하면 판사분께서 정당한 판결로 땅땅땅 추가 적금 비용을 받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간혹 판결이 추가 비용을 인정하지 않는다 라고도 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명심하시고요. 이렇게 좋은 격락손해는 꼭 꼭 꼭 본인이 상대방 보험사에 신청을 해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아직도 보험사 직원이 일부러 말을 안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소비자가 격락손해를 미리 알고 상대방 보험사에 신청을 해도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보상을 거부하는 보험사 직원분들도 많다고 하네요. 하지만 정당하게 받아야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기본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걱정 말고 정당하게 나의 보상을 받으셔야 합니다. 따질 건 따져야지. 이 격락손해를 몰라서 아직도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. 하지만 사고 당시에는 몰라서 못 받았어요. 하지만 최대 삼 년까지 신청을 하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행여나 사고가 나면 안 되지만 부득이하게 사고가 난 경우라면 나의 손해를 정당하게 요구해서 모든 분들이 억울한 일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. 우리동네 차차차.